도리에서 삼두리로 바꾸고 나서 가는데 어떤 느낌일지 또 너무 궁금하네요. 바이크가 많았으면 좋겠고, 또 우리 삼두리를 알아봐줬으면 좋겠고. 바이크 없어. 와, 눈치게임 졌다. 진짜. Oh my god. 오늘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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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크가 이기. 아유, 왜 이렇게 꼬이세요 님들. 오, 쉣! 오! 또 아는 길이라고. 어이구, 으이, 으이. 어우, 팝콘만 고마 튀가라. 으이, 배 터지고 있다. 영화 한 편 들어봐라. 으이. 영화는 그 쭈랑너랑이 그 스쿠터부터 할리까지 이거 틀어봐라. 자, 오늘의 씨네80. 와우, 벌써부터 저기 뚜껑 열린 차가 있고요. 와우. 와우. 자, 오늘은 어떤 안주
여러분 안녕. 제가 지금 왔는데 지금 여기는 거의 알차 레플리카 이쪽 계열만 차를 주차를 해놓고 여기는 할리밖에 없어요, 여러분. 근데 제가 주차를 어디에 놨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주차를 제가 지금 여기에다 해놨단 말이에요. 우리 삼두리가 지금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 삼두리가 지금 여기에 있다고요. 우리 삼두리가 여기 있는데 여기는 다 알차 뭐 이쪽 계열이고요. 희한하게 여기만 다 할리예요, 지금. 와, 여러분 안 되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할리니까요.
와, 예쁘다. 그래, 나도 여기라고. 그래, 여기라고. 내 자리 이치니. 여기라고. 와, 짜세나고 옆에 달린 거 봐. 와, 줄지어 종대. 아, 진짜 멋있다. 멋있고. 와, 와, 이거 되게 특이하다. 앞에 이게. 와, 은. 와, 이거 진짜 예쁘네요, 이거. 우와. 와, 이것도 진짜 예쁘다. 와, 오늘 많아. 많아. 왔어, 왔어, 왔어. 오, 오! 대박. 여친이랑 텐덤. 와우. 헉, 저분 여자 아니야? 오, 여라 같은데요, 여러분? 오, 멋있어요. 김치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아, 이거 얼마나 달려오셨길래.
할리 타면 절대 이렇게 안 되잖아.
<laughs> 얼마나 달려오셨길래 이 지금 날파리가 이렇게 많이 사망해 있죠? <laughs> 와우. 와우.
대헷, 대헷, 대헷.
자꾸 잠그고 시간도 늦었고 집에 가봅시다. 장갑도 왼쪽 끼고 오른쪽 끼고 앉아갖고 시동 오른쪽 걸고 와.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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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it? 느끼는 게 많았던 라이딩이었어요. 오늘 거짓말처럼 부족한 저인데도 정말 좀 많이 의외로 많이 알아봐 주시고 인사도 반갑게 많이 건네주셨는데 초면에 촬영하기에는 인간적으로 보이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촬영을 거의 못했어요. 편집을 하다 보니 이번 편을 기다리신 분들을 생각하니 조금 부실함에 아쉬운 마음이 좀 큰데 배우는 단계라 생각하고 발전해 나가는 쭈랑이 될 거랍니다. 에헤. 유튜브 시작하고 첫 나레이션인데 어색하진 않으세요? 제가 나름 목소리를 예쁘게 하려고 노력 중이랍니다. 에헤. 사실은 실수로 마이크 선을 꼽지 않아서 재밌는 말 많이 했는데 제 목소리가 안 담겼습니다. 헤. 하지만 제가 생각하고 있던 컨텐츠 쭈랑이의 이쭈저쭈 쭈큐멘터리 미리 연습한다고 생각 중이랍니다. 네.
근데 지금 기름이 없어요. 진짜 기름 없다.
넷, 넷, 넷. 우리 삼돌이가 밥이 없다 해가지고 삼돌이가, 그치? 밥을 줘야 돼요 지금. 아유, 우리 삼돌이 조금만 가도 배가 고파서 그렇게 어쩌려고 그러니 정말.
원하시는 집, 원하시는 무연 휘 숫자를 입력.
네.
보너스 카드를 조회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차량의 연료 캡을 열고 노란색 노즐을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
아씨, 불안한데. 어머. 이게요 여러분, 기름이 이게 노즐이 무거워서 내가 저번에 기름을 다 쏟았단 말이야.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씨. 보면서 해야 되는데 나는.
원하시는 주행만큼 주유가 되지 않았다면, 주행만큼 주유가 되지 않았다면 이 상태에서 주유하세요.
됐다, 마. 됐다, 됐다.
단, 충분히 주유 연료 캡을 닫아주세요.
어휴. 몇 리터 들어가노? 5.7리터?
나오는 기름을 잡아당기지 마세요.
이게 또 약간 세우면 이렇게 딱 들어가거든요, 여러분.
나오는 잡아당기지 마세요.
보세요. 약간 세워야 돼. 얘를. 야, 기름 괜찮겠어? 됐다. 아, 어우, 힘들어, 씨. 기름 넣는 게 일이야, 일. 기름 넣는 게 일이야. 기름 좀 샜죠? 가자. 배 꽉 찼나 한번 보자. 으이? 배 꽉 찼나 한번 보자. 뭐고, 이거. 배 꽉 찼나, 안 꽉 찼나? 대답해라, 마. 그렇지. 그래. 그래. 어이? 소리 나지? 어이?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그래, 마. 가자. 배도 부르지? 어이? 가자.
Forty-Eight 오일펌프 정말 작다 작다 말만 들었지 요즘 절실하게 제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귀찮게 하는 삼돌이지만 이뻐해 줄 거예요. 제 인생 주유소 이렇게 많이 간 적 처음입니다. 자, 이제 집으로 하산합니다. 항상 안전운전이 제일인 것 같아요. 제 영상으로 보는 구독자분들과 모든 라이더님들의 안전운전 하시고 사고는 절대 절대 네버 없었으면 좋겠네요. 계속 재밌는 컨텐츠 영상 만들 테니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쭈랑너랑 만세! 바이바이. 출발! 안녕!